갑니다. 30 몇 번이야 이거?
1번.
31번. 인도 언어 팔리어에서, 팔리어라는 게 있다. 팔리어에서, 인도의 언어 팔리어에서, 팔리어까지 간다. 인도의 팔리어. 이해하죠? 메타는 의미하는 거야. Benevolence 하면 자비, 자비심, 자비, 그리고 친절, 친절 또는 상냥함, 다정함, 다정함. Love me tender, love me sweet. 이런 노래 있죠. 다정함. 자비심과 친절과 다정함이 메타야. 이해하죠? One of most important idea. 가장 중요한 아이디어 중에 하나야. 뭐에? Buddhism에서. Buddhism은 불교. 불교에서 가장 중요한 아이디어 중 하나가 메타야. 자비, 친절, 다정함. 이해하죠? 불교는 추천합니다. 매일의 의식적인 명상, 매일 명상을 하는 거야. 그것은 알려진 거야. 뭐로 알려진 거냐면 메타 이거 독일어, 일본, 인도어라서 못 읽겠다. 기르기 위해서 기르다 이런 태도를. 어떤 태도? 자비, 친절, 다정함. 됐나 여러분? 자비, 친절, 다정함. 4번 좀 기니까 위로 올려볼게요. 자, meditation이 뭐야 얘들아? 오, 좋아요. 명상, meditation은 명상 되겠습니다. 명상은 시작합니다. 요구와 함께 시작하는 거야. 생각하라는 요구와 함께 시작하는 거야. 생각하는 거야. 주의 깊게 매일 아침, 몇 가지 부사자리고, 그치? 주의 깊게 매일 아침 생각하는 거야. 누구를? 개인을 생각하는 거야. 개인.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는 품사가 형용사야. 그지? 추임새 넣어서 해석해볼게. 그 개인과 함께, 그 개인과 함께, 얘를 받았을 테니까 이렇게, 그지? 그 개인과 함께 사람들은 그 사람과 있으면 뭐가 나는 사람을 생각하는 거야. 짜증나는 사람이 생각나는 거야. 짜증나는 사람. 이해하시죠? 또는 그 사람에게, 그 사람에게, 그 사람에게, 그 사람에게, 그 개인에게, 추임새 넣어서 해석하면 돼, 얘들아. 알았지? 그 개인에게 사람들은 느끼는 거야. 공격적인 것을 느껴. 오케이? 쌤이 미용실에 가서 태어나서 처음으로 누구를 때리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지. <laughs> 그리고 냉담한. 이해하죠? 냉담한. 그래서 in place of 뭐뭐 대신에, 뭐뭐 대신에 그 사람의 정상적인 평소의 정상적인 정상적인 적대적인 충동 대신에, 아, 정상적인보다 보통의가 낫겠다. 보통의 적대적인 충동 대신에 뭘 하는 거냐면 연습하는 거야. 연습하다. 뭐를? 친절한 메시지. 친절한 메시지. 뭐와 같은? 나는 희망해. 뭐를 희망하냐면 너가 평화를 찾기를 희망해. 평화, peace. 또는 나는 소망해. 목적어, 목적보. 아, 이거 비문이 너무 많은데. 원래 wish는 that절 써야지 이렇게 잘 안 쓰거든. 그리고 적어버려. 하여튼 넘어가자. 그지? 나는 소망해. 너가 자유롭기를 희망해. 고통으로부터. 됐나요, 여러분? 자, 그럼 명상. 명상은 어떤 요구와 함께 시작되냐면 주의 깊게 매일 아침에 짜증나고 때리고 싶고 냉담한 사람을 생각해내는 거야. 이해하지? 나 같으면 그 미용사분을 생각하는 거지. 그럼 보통의 적대적인 충동 대신에 어떻게 하냐면 친절한 메시지를 연습하는 거야. 그 사람을 상상한 다음에 나는 당신이 평화로웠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당신이 고통으로부터 자유로웠으면 좋겠어요. 잘 살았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말하는 거야. 이해가니? 오케이. <clears throat> 이러한 실천, 실행. 이런 실행은 확장될 수 있는 거야. 확장된. 밖으로 확장되는 거야. 그치? 궁극적으로 포함하는 거지. 꽤 많은 모든 사람은, 지구상의 모든 사람이 잘 되기를 바래주는 거야, 이제. 오케이? 내가 가장 싫어하는 사람부터 시작해서 모든 사람이 다 잘 되기를 바라는 거지. 이해가니, 얘들아? 오, 불교는 좋네. 좋아, 좋아. 너네는 종교 있니?
아니요.
없어? 너도 없어? 니네 재근교 가입할래? 수능 만점 믿습니까요? <laughs> 재근교. 종교 하나 만들어야 되는데. 자, 배경이 되는 가정은 뭐냐? Is that이야. 올바른 자극과 함께 우리의 감정들, toward는 뜻이 뭐야? 무엇을 향한, 무엇을 향한, 혹은 무엇을 향해서.
무엇을 향한, 무엇을 향해서. 사람들을 향한 우리의 감정은 fixed, 뭐 되어진 게 아니야, 얘들아? 고정된 게 아니야. 걔를 싫어한다고 해서 계속 싫어하는 건 아니란 말이야. 이해하지? Alter는 바꾸다, 변경하다지, 그지? 바꾸다, 변경하다. 변경할 수 없는 게 아니야. 자, 얘들아, not A but B는 뭐니? Not A but B. A가 아니라 B다라는 뜻이겠지, 그지? A가 아니라 B다. A가 아니라 B다. 자, 고정되고 변경할 수 없는 게 아니라 열려 있어야 돼. 열린. 의도적인 변화에 열려 있을 때, 의도적인 변화에. 그리고 개선에. 연민은 학습할 수 있는 기술이야. 그치? 배울 수 있는 기술이야. 우리는 향하게 해야 돼. 향하다. 뭐를? 얘는 연민을 받았고요. 연민. 이게 as much A as B라는 숙어가 있는데 B만큼 A하다. 근데 그냥 much 빼서 as as로 해석하면 돼. as as로. 오케이? 그냥 as as로. 그럼 내가 해석해볼게. <clears throat> 이 연민이 향하게 해야 돼. 뭐를 향해서, 여기까지 보겠어? 이 연민이 뭐를 향해서 향하게 해야 되냐면 사람들을 향해서 향하게 해야 돼. 사람들을 향해서. 그 사람들은 뭐뭐 하고 싶다. 뭐뭐 하고 싶다. 뭐 하고 싶은 사람? 무시하다. 혐오하다. Detest는 혐오하다. 무시하고 혐오하는 사람. 뭐뭐만큼, 뭐만큼이나, 뭐만큼이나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들만큼이나. 오케이? 자, 이거 해석해볼게. 연민은 배울 수 있는 기술. 우리는 향하게 해야 돼. 이 연민을 뭐를 향하게 하냐면 우리가 무시하고 혐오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을 향하게 해야 돼. 그 연민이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향하게 하는 것만큼. 됐나요, 여러분? 오케이? 다시 한번 해석해보세요.